형쌤입니다. 다음 함수의 미분계수 내신 첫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예제 일 번 에프엑스가 x 곱하기 절대값 x일 때 f 영의 값을 구하라 그랬네요. 그러면 범위를 나눠서 에프엑스를 정리하겠습니다. x가 양수일 때 에프엑스는 x제곱이죠. x가 음수일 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이죠. 각각 도함수를 구해볼까요? f x는 이엑스죠. 여기도 f x는 마이너스 이엑스죠. 여기서 x에다 영을 대입해서 확인했는데 둘 다 값이 똑같이 영일 때, 이럴 때는 f 영의 값이 영이 되는 겁니다. 만일에 여기서 우함수일 때 요 f 영하고 여기서 f 영하고 만일에 값이 다르면 f 영의 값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. 그거를 반드시 어, 기억하기 바랍니다. 두 번째 예제 이 번 미분 가능한 함수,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실수 x에 대해서 f-x가 에프엑스와 같다 그랬네요. 그러면 에프엑스의 x-a에서의 미분계수 f-a가 얼마냐 그랬네요. 아주 간단합니다. 이것을 양변을 양변을 x에 관하여 x에 관하여 미분하면 미분하면 됩니다. 그런데 요 안에 이렇게 식이 x가 아니고 부호가 있다든지 다른 식이 들어가 있으면 합성함수의 미분이라 그러죠. f x에다가 요 안에 거를 미분한 거를 이렇게 곱해줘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좌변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가 되고 f x 이렇게 됩니다. 여기다가 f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f x가 된 거죠. 그래서 x에다가 a 대입하면 됩니다. 바로 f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f a 이렇게 돼서 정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요 합성함수의 미분인데요. 이것만 잘 기억하면 됩니다. 세 번째 문제 예제 삼 번 엑스 일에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 함수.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 그 얘기는 다르게 얘기하면 f 일이 존재하지 않는 거, 이걸 찾으면 돼요. f 일의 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. 이거는 우극한하고 좌극한하고 다른 것도 다 포함이 되고요. 그런데 이 많은 거를 다 정의해서 풀어가려면 복잡해요. 그래프를 위해 그릴 수 있는 거는 그래프 가지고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 번 요 일 번의 그래프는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이런 포물선이죠. 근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이게 항상 영 이상 있기 때문에 값이 그대로 존재합니다. 이게 이렇게 곡선 모양, 곡선 모양이면은 미분이 가능한 겁니다. f prime 일이 존재한다 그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번은 이 절대값이 있으면 이렇게 꺾이는 겁니까? 이렇게 꺾이면 항상 미분계수는, 미분계수는 오로지 한 개만 존재해야 돼요. 만약에 존재한다면 한 개만 존재해야 돼요. 미분계수는 다르게 얘기하면 그림으로 말하면 접선의 기울기거든요. 접선의 기울기입니다. 요 점에서 접선을 구해보면 무수히 많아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무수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 번도 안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삼 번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x, 요 안에 거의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x하고 두 점에서 만나죠. 영과 일에서 만나는데 이게 절대값이 있으면 요 마이너스 부분이 접어 올라가는 거죠. 이렇게 됩니다. 결국 이렇게 된 거거든요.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이게 빼죽하게 꺾였죠. 이렇게 이렇게 됐죠. 그죠? 이게 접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보면 이것도 무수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미분이 가능하지 않겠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네 번째는 가우스 함수인데요. 이거를 가우스 함수라 그러죠. 교과서 범위에서는 빠져있지만은 이것도 그림을 그려보면 참조로 넣습니다. 영과 일 사이일 때는 값이 다 영이 돼요. 이렇게 일과 이 사이일 때는 x가 일 값 딱 이 되거든요. 이렇게 상수처럼 이렇게 됩니다. 이런 거를 계단함수다 그럽니다. 계단함수. 이건 당연히 엑스 일에서 불연속이니까 이것도 미분이 가능하지 않겠습니다. 다음 다섯 번째. 다섯 번째는 요 분수 유리함수 x가 일이 아닐 때 이거는 무조건 x가 일이 아니면 여기서 값 존재하지 않죠? 무조건 안 된다고 하, 하면 안 되고요. 확인해 봐야 됩니다. 이거는 약분해서 극한값은 존재해요. 그죠? 근데 여기는 x가 일이 아니거든요. 이걸 그림을 그려보면 일일 때 이 값이 x 플러스 일은 이렇게 지나가는데 여기 일일 때 값이 삼이 뻥 뚫렸었거든요. 근데 두 번째 조건에서 엑스 일이 삼이라며요. 그럼 에프 일의 값이 삼이라는 얘기거든요. 에프 일의 값 삼이니까 여기 연결이 됐네요. 그죠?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습니다. 연속이고, 그래서 이거는 미분이 가능합니다. 다 연결됐으니까 식을 이렇게 나눠서 쓴 것뿐이지 실제로 확인해 봐야 됩니다. 연결되는지 안 되는지 연속입니다. 그리고 직선이기 때문에 이거는 미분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는 거는 이 번, 삼 번, 사 번이 되겠습니다. 답이 정답은 세 개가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고요. 다음 두 번째 강에서 만나겠습니다.